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여기는 저의 책상인데요. 제가 애플 영상을 안 올린 지가 꽤 됐어요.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우선은 애플 제품을 굳이 새로 살 게 없었어요. 왜냐? 그냥 잘 돌아갔거든요. 애들이 고장이 안 났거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품들이 이제 좀 추가가 됐거든요. 근데 너무 이제 애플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 애플 영상을 한참 올릴 때가 애플과 저의 약간 신혼관계 그런 거였던 거예요. 그렇게 막 오래된 앱등이가 아니었거든요. 지금 약간, 약간 지금 좀 앱등이가 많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앱등이 중간 점검이라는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애플 제품들을 지금은 모르겠어요. 제 주변에 있는 사람, 가전주부님, 디에디트 빼고는 저보다 많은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뭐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도 추가됐고, 이거는 엠투 맥북 프로거든요. 이것도 있고, 또 아이패드 미니도 있고, 좀 추가된 것들이 있어서 제가 지금 잘 쓰고 있는 이 애플 제품들에 대해서 어, 솔직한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애플을 왜 사용하는가? 거기에는 항상 여러 가지 이슈가 따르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첫 직장에서 디자이너로 커리어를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아이맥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알게 되었죠. 아, 디자인은 맥이구나. 그게 하, 그게 정말 구구절절 이야기하자면 많아요. 아무튼 디자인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윈도우 컴퓨터보다는 아이오에스 환경을 쓰는 게 훨씬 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애플 제품에 입문을 하게 됐는데, 지금 보시면 얘 빛이죠. 헉, 모니터 왜 이렇게 더럽지? 아무튼 핸드폰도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애플 제품들을 전체 다 저의 전자기기로 활용을 하니까 이 생태계의 장점이 어마어마하고, 그 와중에 좀 이거는 참 좋았다, 이거는 굳이 뭐 이 돈 주고 안 사도 될 것 같다 하는 것들을 그냥 제가 테크 유튜버가 아닌 실사용자 유튜버의 시점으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애플이 최고다, 애플 걸 꼭 사야 된다 이 얘기가 아니고, 저는 디자이너고 뭔가 창작하는 직군이어서 이거를 썼는데, 이거는 저의 생산성을 굉장히 올려줬으므로 이거 뭐 윈도우에서도 다 된다 이런 얘기는 no no no, 저 윈도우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그런 금융 이런 거 해야 돼가지고 패러렐즈도 깔았거든요. 그러므로 그런 얘기는 삼가주세요. 아무튼 첫 번째, 에어팟 맥스. 제가 잘 안 써가지고 약간 누렇게 됐네요. 에어팟 맥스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거는 가슴에 손을 얹고 과소비예요. <laughs> 이거는 제가 거의 출시하자마자 샀거든요. 되게 좀 저렴하게 구입을 했었어요. 육십 얼마? 요즘에는 이게 좀 이템이 되면서 칠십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음, 제가 헤드셋을 좀 무거워하는 타입이라서 그런지 저에게는 이게 좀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에어팟 맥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헤드셋 잘 들을 자신 있는 분들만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차라리 더 추천하고 싶은 건 에어팟 프로 투입니다. 이게 제가 원을 쓰다가 분실을 했거든요. 진짜 이상한 게 평생 물건을 안 잃어버리는 사람인데 에어팟만 잃어버려. 근데 예, 이거 프로 투를 사서 써본 결과 원보다 훨씬 좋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풀었을 때 예전에는 좀 귀에 이어폰이 들어있는 듯한 이질감도 있고 먹먹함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noise cancelling을 풀었을 때 그냥 정말 이어폰을 안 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는 제가 이제 여행을 다니거나 돌아다니거나 했을 때 지금 갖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그 요즘사에 혜민님이 이거를 쓰시는 걸 보고 와씨 좋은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거를 구입을 하게 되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북을 읽거나 아니면 그냥 네, 사실 별로 쓰는 거 없어요. 네, 그냥 유튜브 머신이죠. 아시죠? 그리고 이거 trackpad는 제가 어떨 때 많이 쓰냐면 컴퓨터로 이제 서치를 하다가 뭔가 좀 이미지를 확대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전 trackpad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얘도 없으면 좀 서운할 것 같은 존재. 그리고 저는 뭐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애플의 기본 매직 마우스가 저의 손에 굉장히 딱 맞거든요. 다른 분들은 이게 작아서 손이 이렇게 서면서 손등이 되게 아프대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다 감고 써도 이게 저에게 진짜 딱이죠. 딱 제 손바닥 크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 매직 마우스 잘 쓰고 있습니다. 호불호 있는 녀석이고요. 그리고 애플워치. 애플워치 또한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사월 구일에 녹화를 하고 있는데 또 제가 영상을 항상 일찍 찍어놓고 미래에 올리는 병에 걸렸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미래에서 만나겠죠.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원래는 키보드를, 매직 키보드를 썼거든요. 근데 그거 좋거든요. 예쁘고 좋고 한데 예전에 로지텍에서 이거 키보드를 그냥 써보라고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거 받을 때 그냥 유튜브나 이런 거 올려라 이런 의무가 없었어. 그래서 그냥 감사합니다 하면서 홀랑 받아서 쓰고 있는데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로지텍. 이거, <laughs> 이거 모델명을 제가 더보기에다가 적어놓겠습니다. 아무튼 요거가 왜 좋았냐면 이게 기기 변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컴퓨터, 뭐 아이패드 하나, 아이패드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키보드를 하나에 연결해서 쓰기도 하고, 그리고 키감이 이게 아예 키보드를 전문적으로 만든 회사라서 그런지 애플에서 나오는 기본 매직 키보드보다 훨씬 키감이 좋아서 글을 쓰거나 뭐 하거나 할 때 유용합니다. 그래서 얘를 쓰고 있고, 이게 이제 좀 새로운 녀석이죠. 얘는 맥북 프로 엠 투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원래는 인텔 맥을 사서 이렇게 좀 장엄한 그런 <laughs> 예, 인텔 맥을 사가지고 좀 가슴이 아팠었는데 어떻게 또 이거를 기변을 하게 됐어요. 근데 얘를 써본 바, 어, 제가 걱정했던 게 그거거든요. 제가 이제 윈도우 컴퓨터가 없으니까 이걸로 좀 그런 세금이나 이런 거 할 때 그런 사이트들에서 안 열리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 공인인증서 감옥에 갇혔을 때. 근데 여기다가 Parallels 깔고 하니까 전혀 이상이 없길래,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 호환성 문제 이런 거는 당연히 없고, 속도가 막 엄청 빠른 거는 빠르겠죠. 성능 좋겠죠. 근데 제가 하는 거 자체가 그 엄청난 성능을 요하지 않아서 사실 이 정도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마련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전에는 십육 인치를 썼는데 이번에는 십사 인치를 샀어요. 왜냐면 예전에는 제가 아이맥을 썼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로 바뀌었어요. 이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로 얘를 연결해놓고 얘를 업무할 때 그냥 여행 다니거나 하면서 업무용으로 들고 다니려고 샀거든요. 그래서 들고 다니는 걸 감안해서 십사 인치를 샀고, 어차피 접어서 평소에는 이거를 볼 거니까 얘는 작아도 된다 해서 작은 걸 샀고, 그래서 저는 작은 걸 산 걸 아주 만족합니다. 이번 미국 여행 때도 이거를 들고 갈 거여서. 근데 이게 십사 인치라고 가볍냐? 아, 가볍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얘의 좋은 점은 지금도 이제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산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좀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맥북을 이렇게 접어두고 여기에다가 선 하나를 연결하면 충전도 다 되면서 화면을 이걸 다 즐길 수 있어서 노트북을 쓰지만 거의 데스크탑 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다. 그렇다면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는 어떻냐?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이거는 그대라는 사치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굳이, 저는 이게 좋은 기회로 이게 생길 일이 있어서 이게 생겼어요. 근데 저처럼 우연히 누군가가 이거를 준다 뭐 이런 게 아니고서야, 예, 내돈내산, 어, 부자면은 추천, 부자가 아니다 그러면 그냥 이십칠 인치 다른 거 있잖아요. 엘지에서 나온 것도 전용 있을 거예요. 이거 애플에서 같이 판매하는 거. 그거를 사시는 게 가격적으로는 좋은데 뭐 봤을 때 예쁘기는 하죠. 근데 전 솔직히 디자인도 막 엄청 예쁘다고 생각은 안 들었던 게, 음, 저는 아이맥이 너무 예뻤어요. 그 옛날 아이맥 있잖아요. 여기 밑에 이렇게 쭉 빠져 있어서 여기 사과 하나 있는 거. 그게 너무 예뻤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되면서 이 밑에 못생긴 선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로 바꾸고 한동안 마음이 너무 아팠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뇌이징이 돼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스피커가 되게 좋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하만카돈의 스피커를 두 개를 놓고 쓰고 있고요. 얘네 그냥 좀 가볍게 설명을 드리자면 개당 십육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 이게 오닉스 어쩌고저쩌고였는데 그것도 더보기에 넣을게요. 아무튼 이 제품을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 촬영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뒤쪽에 배치했지만 원래는 얘를 제가 여기 앉아있으니까 저를 바라보는 거 기준으로 요렇게 요렇게 놔야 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좀 사선으로 서 있게. 그러면 진짜 영화 볼 때 대박 대박 영화관이 따로 없어.
아무튼 저렇게 스피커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이게 우퍼가 너무 심해가지고 밑에 흡음하는 거 이런 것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큰 거 살까요? 작은 거 살까요? 십이 점 구 살까요? 미니 살까요? 십일 인치 살까요? 십이 점 구 인치 살까요? 에어 살까요? 프로 살까요? 지금 이제 제가 좀 정해드리자면 학생이다. 에어 사세요. 그리고 내가 디자이너다. 그럼 프로 사세요. 그러면 십일 인치냐 십이 점 구 인치냐, 그거는 내가 집에서 많이 작업을 한다 하면은 큰 거 사세요. 그리고 내가 많이 들고 다닌다 하면은 십일 인치 결코 작지 않습니다. 십일 인치 너무 가격도 좋고 크기도 괜찮거든요. 전 십일 인치를 추천드리고, 그러면 이제 그냥 일반 모델은요? 했을 때 일반 모델은 사지 마세요. 펜슬 이거 이 세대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반 모델은 사지 마시고 차라리 에어나 미니 같은 거 사셔라. 그럼 미니는 어떤 사람이 사냐? 어, 솔직히 이걸로 생산성 있는 무언가를 할 생각은 없는데 아이패드를 즐기고 싶고 이걸로 유튜브를 보고 싶고 누워서 좀 유튜브 많이 보는 분들 완전 추천. 그리고 매직 키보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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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싼 거잖아요. 이것만 한 사십만 원 하지 않나? 얘 같은 경우는 저는 추천인데 얘가 진짜 무거워요. 얘를 들고 다닐 생각으로는 글쎄요. 그래가지고 음, 이거는 경제적인 여건이 되는 분들 추천. 만약에 그게 되지 않는다면 그냥 이거 거치가 되는 그거에다가 여기 뭐 로지텍 키보드 이런 거 사가지고 같이 들고 다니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뭐 이제 에어팟 프로, 아이고 왜 이렇게 더럽냐? 이해해주세요. 에어팟 프로를 제가 맥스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프로 맥스 여자가 쓰기에 크지 않나요? 크기는 한데요. 어, 무겁긴 한데요. 그거 말고는 단점이 없습니다. 일단은 사진 너무 잘 나오고, 그리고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가거든요. 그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뭐 콘텐츠를 보거나 하면은 솔직히, 솔직히 이 녀석이 솔직히 필요가 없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되게 많다고 생각했는데 또 보니까 막 많지는 않네요. 아, 시계 하나만 또 얘기를 하자면 애플워치는 전 좋습니다. 애플워치 없이 못 삽니다. 이걸로 맨날 타이머도 하고, 그리고 시간도 보고, 온도도 체크하고, 미세먼지도 보고, 운동도 기록하고, 이거 이렇게 해놓고 쓰거든요. 그리고 이거 끈도 진짜 좋아요. 이거 끈 자기 팔목 사이즈에 맞춰서 살 수 있는 건데 얘는 뭔가 샤워할 때도 너무 깔끔해가지고 이거를 씁니다. 아무튼 제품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또 막 많지 않은 것 같네요. 하지만 <laughs> 그래도 뭔가 이렇게 다양하게 쓰면서 저는 좋더라고요. 여기서 한 향후 몇 년간은 또다시 이 애플 콘텐츠를 뭐 올릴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거가 너무 좋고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좀 그나마 비추한다고 하면은 여기가 노랗게 되어버린 이 녀석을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비추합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도 잘 쓸 줄 알았는데 저건 제가 잘 써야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laughs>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애플 제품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그 다음 콘텐츠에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뭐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